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는 분들 정말 지금 많이 힘드시죠? 자, 주식이라는 것이 이렇게 상승장도 있고 하락장도 있고 항상 이렇게 수십 년을 이어왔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에 상승장만 우리가 보고 달려왔고 상승장만만 보고 우리가 달려왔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들어오신 분들은 하락장다운 하락장을 아직 겪어보지 못하신 거죠. 그죠? 하지만 항상 이렇게 하락장은 2년 전에도 3년 전에도 5년 전에도 10년 전에도 20년 전에도 이어져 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수순인 거죠. 그리고 또 언제 그러냐는 듯 또 올라가는 장이 다가오기 마련이고요. 자, 이렇게 지수가 폭락을 할 때는 사람들이 이유를 찾습니다. 왜 내려가지? 왜 이렇게 폭락을 하지? 이런 이유를 찾게 되죠. 이런 얘기와 그리고 양대 지수가 이제 바닥권으로 가는가, 더 추가 하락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볼까 할게요. 이렇게 지금 하락한 이유를 두고 어떤 사람들은 원화 약세 때문이다. 몇 달 전만 해도 원화가 1달러에 1110원 근방이었는데 지금은 1179원, 1180원을 향해 가고 있죠. 엄청나게 하락을 해주고 있죠, 원화가. 뭐 이런 이유 때문이다. 또 어떤 이유를 들면 코로나가 재발생을 하면서 경기 회복 둔화 때문이다. 또는 미국에서 조기에 테이퍼링을 시작할 수 있다. 또 국내에서는 금리 인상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죠. 금리 인상은 주식시장에 안 좋은 뉴스니까요. 그죠? 그리고 중국에서는 경기 둔화가 될 수 있는 정책들이 발표가 되고 있고, 이렇게 저렇게 여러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은 항상 그 이유를 찾기 마련인데 어떻게 보면은 핑계일거리고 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같은 이유들입니다. 그럼 이렇게 코로나 발생을 하고 난 다음에 급격하게 상승할 때는 이렇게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서 처음부터 이렇게 올랐을까요? 여기 뒤부터는 통화 정책을 하고 양적 완화를 하면서 돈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올랐다고 볼 수 있지만, 급락 다음에 바로 이제 급등을 할 때는 그런 양적 완화를 하기도 전이고, 그러면 여기서 뭐 이런 이유 때문이다, 뭐 회복 기대감 때문이다, 뭐 금융적으로 제재를 완화할 것이다, 이런저런 이유를 찾아서 뉴스에서 내보내기 나름이죠. 그러면 근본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자, 지금 여기 차트에 보시면 이 주가들 사이로 여기 빨간색 점선이 왔다 갔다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좀 잘 보이게 크게 만들어 드릴게요. 3포인트로 해서 확인. 여기 이제 빨간 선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보이시죠? 이것은 신용잔고입니다. 자, 뉴스 하나 볼게요. 증시 약세에도 B2 25조 역대 최고치. 빚내서 투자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그게 25조를 넘어섰고 역대 대한민국이 탄생하고 난 다음에 최대치를 경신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신용거래융자 잔고 변화 추이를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것이 보이죠. 이것이 다 빚입니다. 빚. B2가 사상 최초로 25조 원을 넘어섰다. 특히 B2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 반도체 종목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다. 13일 기준 신용거래 융자 잔고는 25조. 이는 관련 집계를 시작한 1998년 이후, 좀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전화가 1998년 이후 사상 최대치다. 신용거래 융자 잔고란 개인이 주식 투자를 위해 증권사에서 빌린 금액을 말하는 것이다. 통상 주식시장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될 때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이것은 시장이 예상하는 것이 아니라 세력이 예상하는 것이 아니라 기관, 외국인이 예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개인이 예상을 하는 것이죠. 개인이 주가가 더 상승할 것이라는 예상을 하기 때문에 빚을 내서 돈을 빌려서 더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벌기 위함이죠. 어떻게 보면 뭐 도박인 거죠. 그죠? 자, 개인이 상승을 예측한다. 그 말 자체가 우리가 반대로 생각해야 될 부분인 것이죠. 내가 사고 싶어지는 차트 모양, 내가 사고 싶은 뉴스의 호재 뉴스, 이런 것들은 항상 세력이 역이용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부분이 개인과 다른 생각, 반대의 생각을 해야 된다. 개인의 생각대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세력의 생각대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죠. 그러면 이 신용융자, 신용잔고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말은 개인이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 그 지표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던 신용잔고가 여기 바닥 한번 찍어주고 난 다음에 전고점을 강하게 돌파를 하고 있죠. 그냥 이것이 신용잔고다. 신용잔고가 늘었네 줄었네 이렇게만 생각하시면은 이것을 참고를 할 필요가 없겠죠. 개미들의 지표, 대중의 지표로 우리가 보면은 대중의 심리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대중이 상승할 것이다. 대중이 하락을 할 것이다. 대중이 하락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다. 자, 이것은 신용잔고가 줄었다. 빚을 줄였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지수가 이렇게 더 추가적으로 하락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반대로 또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죠? 여기서는 개인이 더 상승할 것이다 예상하고 빚을 더 내버렸는데 주가는 또 이렇게 내려가죠. 결국에는 자, 세력은 개미에게, 일반 대중에게 돈을 벌어다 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사상 최대의 빚, 그거 양털 깎기 눌려버리겠다는 것이죠. 돈 벌어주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자, 해서 뭐 장기적으로는 크게 상승할 때는 나의 비중을 줄여 나간다든지, 또 단기 매매에 있어서는 신용잔고가 급격하게 하락하냐 급격하게 올라가냐에 따라서 단기 매매자들은 또 대중의 심리를 읽어가면서 우리가 매매를 해볼 수가 있겠죠. 즉 지금 하락하는 것은 세력이 개미에게 돈 벌려주기 싫다 이것이죠.
이 신용잔고가 좀 줄어드는 것을 확인을 해야 될 겁니다. 이 신용잔고 추이를 알고 싶을 때는 검색창에서 금융투자협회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뜨는데, 그 밑쪽으로 이제 금융투자협회 종합통계서비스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주식 부분이 있습니다. 신용공여 잔고 추이 이 부분 클릭을 하시고요. 여기 보면 유가증권 코스닥, 코스피 코스닥이죠. 그래서 지금 신용거래 융자, 대주 이렇게 해서 이제 늘고 줄고 수치가 나오고요. 이것을 한눈에 차트로 보고 싶으시면 이 부분에 여기 차트 모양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차트로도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본인이 선택하고 싶은 거 전체도 있고 신용거래 전체, 신용거래 대주 전체도 있고 또는 이제 뭐 신용거래 유가증권 코스피, 그다음에 코스닥 이렇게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대주, 코스피, 코스닥 이렇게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추이가 차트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를 해볼 만한 중요한 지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하락 다음에 상승, 하락 다음에 상승, 이렇게 하락 다음에 그 다음에 상승, 또 하락 다음에 상승, 하락 다음에 상승하는 것을 보여주시죠. 그죠? 신용잔고 하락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서 RSI라는 이 지표에서 이것을 키워 볼게요. 위에 있는 지표를. 자, 이 부분에서 드디어 파란색이 발생을 했어요. 이 RSI라는 것이 뭐라고 그랬죠? 과매수 구간, 과열 구간, 여기는 과매도 구간, 공포 구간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예전에 RSI를 설명을 드릴 때 전달 드리고자 하는 의도와 조금 벗겨나서 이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RSI가 정말 지금 80 이상으로 고점으로 가고 있다. 70을 넘어서고 있고 또 80을 넘어서고 있다. 고점을 향해 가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고점대로 가고 있다고 설명드리면은 이 부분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여기가 고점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고점대로 가고 있다라는 말과 고점이다와는 다른 부분이죠. 그죠? 그럼 고점이다라는 말은 여기서 그 다음에 내려간다는 말인데 고점대로 가고 있다. 과매수 구간으로 가고 있다. 이제 여기가 고점일지 여기가 고점일지 여기가 고점일지는 모르지만 고점을 향해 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하락을 준비를 하자. 얼마나 더 올라갈지 모르지만 고점대에 다 와 간다라는 뜻이죠. 적극적인 매수보다는 소극적인 매수 또는 보유를 하고 있으면 점점 줄여나가는 형태를 참고를 해볼 수 있는 지표가 이제 RSI가 되겠죠. 자, 이 RSI에서 30 이하는 과매도 구간이라고 불려집니다. 30 이하가 됐을 때 파란색으로 표시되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 파란색이 발생을 했습니다. 30 이하로 내려왔다는 거죠. 과매도 구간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여기서 또다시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 바닥이다 이 말이 아닌 거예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내려갈지 여기까지 내려갈지는 몰라요. 그것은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고점대로 가고 있다. 그 다음에 내려왔다. 고점대로 여기 70까지 갔다. 또 내려왔다. 저점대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지만 이제 바닥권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죠. 과거 사례로 보면, 자, 여기가 코로나 때죠. 여기는 엄청나게 내려갔습니다. 30 이하 내려가가지고 15까지 내려갔어요. 30을 이탈하고도 더 내려간 것이죠. 30 이하로 이제 내려왔는데 20까지 내려갈지 15까지 내려갈지는 모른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 지표상 바닥권, 그 다음 상승, 바닥권 상승, 바닥권 상승, 이제 바닥권으로 가고 있다라는 신호가 발생을 했습니다. 코스피에서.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인데요. 코스닥도 30 이하로 내려왔습니다. 얼마 전 제시드린 2차 밴드까지만 내려갈지 2차 밴드를 이탈하고 추가적으로 더 내려갈지는 모르지만 역시 바닥권을 향해서 지금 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 폭이 얼마 될지 모르지만, 해서 앞으로는 이 바닥권에서 언제 이렇게 반등이 나올지, 그리고 외국인 매도세가 많이 나온 만큼 더 추가적으로 나오는지 아니면은 매도세가 줄어드는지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가면서 여유 있게 바닥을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바닥 확인하고 난 다음에 다시 30을 회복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상승을 해줬죠. 그 전에도 바닥 30 이하로 쭉 내려갔다가 30을 회복을 하고 난 다음에 상승 가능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고요. 그래서 30을 다시 회복을 할 때 반등이 가능한 부분에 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30을 회복했다가 다시 30을 이탈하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1차적으로는 이 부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바닥을 예측하기보다는 바닥을 확인하고 매매를 해야 된다. 이 부분 꼭 기억을 하시고 힘든 장에 조금이라도 참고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는 좀 잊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기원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